1965년에 인도네시아, 당시 일어난 쿠데타로 인해 정부는 반공을 명분으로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비밀리에 전부 살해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공산주의자, 지식인, 중국인들이었죠. 40년의 세월이 흐른 뒤 대학살을 주도한 주범 안와르 콩고, 그는 국민들에게 추앙받는 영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의 감독은 그에게 제안을 합니다. 당신이 저질렀던 행위를 영화로 재현해보자 라고 말이죠. 이에 콩고는 흔쾌히 수락하면서 자신이 예전에 저지른 그 끔찍한 대학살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이 다큐멘터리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안와르 콩고가 말해주는 예전 대학살에 대한 이야기와 그가 그 행위를 재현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주 내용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다큐멘터리를 그저 건조한 시선으로 감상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런 말이 있죠. 한 사람을 죽이면 살인자이지만 수십, 수백 명의 사람을 죽이면 영웅이 된다는 말. 안와르 콩고와 그 주변 인물들의 모습은 겉보기에는 정말 평범한 옆집 아저씨처럼 생겼어요. 이런 사람이 수십, 수백, 수천, 수만 명을 죽였다는 사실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게다가 그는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유년 시절의 추억을 이야기하듯 혹은 소시적 영웅담을 자신의 손주들에게 들려주듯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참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분명 영상은 건조하고 가끔은 너무 평화로워서 조금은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왜 제가 보는 화면에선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느낌이 들까요? 강에서 귀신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잠시 지나가듯 나오는데 저렇게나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강으로 밀어 넣었다면 그 강에서 귀신이 나와도 정말 이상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물론 그건 아주 일부분에 불과하겠죠. 어린 미성년자 여자아이를 강제로 성폭행하고 사람을 폭행해서 죽이면 피가 많이 나서 뒤처리가 힘드니까 전선으로 목을 졸라서 죽였다는 이야기를 대수롭지 않다는 듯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그 모습은 정말 악귀가 존재한다면 그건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도저히 떨쳐낼 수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저 대수롭지 않게 넘기죠. 아니, 오히려 자신들을 나라를 지킨 영웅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점이 더욱 불쾌하고 역겹게 느껴졌어요. 누군가는 아마 이미 과거에 그것도 외국에서 일어난 일 정도로 치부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은 지금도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죠. 미얀마의 쿠데타, 홍콩의 민주화 시위, 그리고 1980년 5월 18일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시위까지. 어쩌면 감독이 이 영화를 만든 것은 단순 고발이 아니라 하나의 기록을 위해 이 다큐멘터리를 만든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것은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배운다는 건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는 그런 영상 기록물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것으로 기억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 영화가 불쾌하게 다가오는 또 다른 이유는 과연 우리 이웃과 다를 것 없어 보이는 저들처럼 나 역시 저 상황에서 저들과 다르게 행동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였어요. 그리고 그 생각에 확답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제 자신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네요. 우리는 도덕적이지 못하거나 윤리적이지 못한 사람을 향해 너무나 손쉽게 욕하고 손가락질을 하고는 하죠. 하지만 만약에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시켜줄 거대한 존재가 있다면, 그리고 그 존재가 나의 신변을 완벽하게 지켜줄 수 있다면 그 상황에서 평화의 장미를 손에 쥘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총을 들고 그저 손을 뻗은 다음에 방아쇠를 당기면 내 눈앞의 문제가 모두 깨끗하게 해결되는데 말이에요. 심지어 그에 따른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면, 그 대가로 편안한 인생이 보장된다면 저는 그리고 여러분은 정말로 그걸 포기할 수 있나요? 물론 이후의 역사는 학살자 혹은 악마라고 말하겠죠. 하지만 이미 죽은 자는 말이 없죠. 침묵은 그 무엇보다 가치 있는 자기 변호가 될 겁니다. 이번 영화는 호러 영화가 아니라서 아쉬우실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 영화는 그 어떤 호러 영화보다 찝찝하고 답답하며 현실적인 공포를 안겨준다는 것을 전하면서 저는 이만 오늘의 가이드 마치겠습니다. 이상 가이드 B였습니다. 감사합니다.